할렐루야. 복된 새벽입니다. 새벽 기도회를 주님의 이름으로 시작합니다. 다같이 찬송가 백팔십삼 장 빈들의 마른 풀같이 찬송하십니다. 빈들의 마른 풀같이 시들은 나의 영혼 주님이 약속한 성령 간절히 기다리네. 가물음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반가운 비소리 들려 산천이 춤을 추네. 봄비로 내리는 성령 내게도 주옵소서. 가물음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철 따라 우러를 내려 초목이 무성하니 갈급한 내 심령 위에 성령을 부으소서. 가물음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참되신 사랑의 언약 어길 수 있사오련 오늘의 흡족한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가물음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영광과 존귀와 감사와 찬송을 거룩하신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지난 간밤도 주님 날개 아래 품으시고 보호해 주셨다가 한날의 생명을 또 연장해 주셨으니 오늘 또 새벽 미명부터 황혼이 깊은 저녁 시간까지 시간 시간 분분초마다 우리 주님 돕는 손이 함께 하소서. 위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우리 주변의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도록 은총 베풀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고 약속하신 그 말씀 붙잡습니다. 오늘 또 삶의 여정 가운데 크고 작고 수고하고 무거운 짐들을 이 새벽에 주님 발 아래에 내려놓습니다. 사랑의 주님, 선하고 아름다운 방법으로 응답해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피로 값주고 세우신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되 이 시대의 희망의 방주, 구원의 방주, 축복의 방주, 치료의 방주, 기도의 방주로 주님께 발견되어지며 주님께 집중되어져 주님의 뜻을 잘 이루어 드리는 건강한 교회로 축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곳에 출입하는 주의 백성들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한 복을 주시되 옛사람은 새사람으로 다 성숙 성화되게 이끌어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주의 종 강단에 섰습니다. 십자가 보혈로 덮어주시고 성령 충만함으로 시대의 사명을 잘 감당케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새벽에 함께 은혜 받을 하나님의 말씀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구 절 한 절만 받들어 봉독하겠습니다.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소멸하지 말며.
아멘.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성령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저를 따라 하시겠습니다. 오늘도 나와 우리 가정 우리 교회 기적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나와 우리 가정 위에 기적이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나와 우리 가정 우리 교회 기적이 일어납니다. 아멘. 저는 본문 말씀을 통해서 성령을 소멸하지 말라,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보혜사 성령님은 삼위 하나님으로서 구원받은 성도들의 마음속에 오셔서 첫 번째, 우리 성도들의 마음에 감동을 주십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깨닫는 은혜를 주십니다. 또 성령님께서는 우리 갈 길을 인도해 주십니다. 또 성령님께서는 우리에게 은혜와 은사를 부어주십니다. 또 성령님께서는 우리에게 권능을 주셔서 힘있게 주의 백성으로 이 세상에서 살아가게 하십니다. 그런데 모닥불이 꺼져가듯이 성령의 역사가 우리 안에서 소멸되어 버린다면 교인은 살아있으나 죽은 교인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에 보게 되면 사데교회를 향하여 주님이 청진기로 진단할 때 살아있으나 죽은 교회라고 했거든요. 그렇다면 어떨 때 성령이 우리 안에서 소멸할까요? 첫 번째로 죄를 짓고 회개하지 않을 때 성령이 소멸하십니다. 에베소서 사 장 삼십 절에 보게 되면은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성령님이 첫 번째 근심하십니다. 두 번째, 성령이 탄식하십니다. 세 번째, 그래도 회개하지 아니하면 성령이 그 안에서 소멸되어 버립니다. 주일 성수 자꾸 빠지면 성령이 근심하십니다. 저러면 안 될 텐데, 십자가 은혜로 구원받은 자녀가 주님께 나와 예배해야 할 텐데 성령이 근심하십니다. 그런데 회개하지 않으면 성령이 그 안에서 탄식하십니다. 여러분, 조금 신앙생활 하신 분은 탄식하심을 느낍니다. 이렇게 말하면 내가 요즘 왜 이러지? 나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런 말이 나온 사람은 지금 성령이 그 안에 탄식하시고 근심하신 것입니다. 그러다가도 회개하지 아니하면 성령이 그 안에서 소멸되어 버립니다. 여러분, 신앙생활 매주 열심히 하신 분이 주일을 빠지면요, 그 다음날 벼락을 맞을 것 같기도 하고 두렵습니다.
둘째 주 빠지면요, 이러면 안 되는데 하십니다. 셋째 주, 넷째 주 한 달 정도 빠지면 별일 없네. 아, 내가 그동안 속아서 살았나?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이 육 개월 정도 신앙생활을 포기하고 예배생활을 포기하고 주일을 육 개월 정도 안 나가면요, 별일 없네 하면서 자연인 불신자와 똑같이 삽니다. 감동도 없습니다. 감화도 없습니다. 성령이 그 안에 탄식하심도 못 느낍니다. 근심도 못 느낍니다. 성령이 그 안에서 완전 모닥불이 꺼져버리듯이 성령이 그 안에서 소멸해 버린 것입니다. 기도할 사람이 기도 신조를 범하면 성령이 근심하시다가 탄식하시다가 성령이 소멸해 버립니다. 음란하고 패역하고 술 취하고 방탕한 삶을 회개하지 않으면 거룩한 성령께서 근심하십니다. 회개하라고 근심하십니다. 탄식하십니다. 성령이 탄식하시다가 그래도 회개하지 않으면 성령이 그 안에서 소멸해버린다. 이 말은 성령이 그 안에서 떠나버리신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성령이 그 안에서 소멸되어 버리면 구원의 감격이 사라집니다. 이전에 예수님 믿고 구원받던 확신이 있을 때 난 예수가 좋다오, 너무너무 행복하고 구원받은 감격이 너무너무 컸습니다. 죄사함의 기쁨이 너무너무 컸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고 하는 기쁨이 너무너무 컸습니다. 내가 지금 죽어도 천국 갈 수 있다고 하는 확신이 너무너무 기뻤습니다. 그런데 그런 기쁨이 다 사라져버립니다. 자꾸 짜증만 나고 자꾸 원망만 하고 자꾸 불평이 난 사람은 성령이 그 안에서 소멸되었다는 것을 자기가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늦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시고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아니하시기를 주님이 심판하여 이길 때까지 기다리신다고 하셨습니다. 성경 누가복음 십오 장에 보게 되면은 잃은 양을 찾는 모습이 나옵니다. 성령이 완전히 소멸되어 버린 사람 다시 주님께로 데리고 나와서 성령께서 그 마음을 어루만져 주셔서 다시 회개하고 되돌아왔으면은 다시 첫사랑이 회복됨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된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요한일서 일 장 구 절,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말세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은 다른 건 다 잃어도 괜찮습니다. 용서하십시오. 재물을 잃어도 괜찮습니다.
재물은 다시 벌면 됩니다. 하나님의 재물 얻을 능력을 주시면 또 재물이 들어옵니다. 사람이 사람을 잃었습니다. 더 좋은 사람 하나님이 붙여주십니다. 그런데 성령이 소멸되어는 인생 끝난 것입니다. 쉽게 말하면 여러분이 고급 차를 지금 운전하고 있는데 타이어가 펑크가 났습니다. 방법 없습니다. 타이어가 펑크 나면요, 그 차는 옆에 세워놓고 그 정비사가 올 때까지 꼼짝 못합니다. 타이어 바람이 쭉 빠진 사람은 성령이 소멸한 사람과 똑같은 것입니다. 성령이 소멸한 사람을 극단적으로 비운다면 타이어가 펑크가 나가지고 아무리 좋은 옵션, 수많은 자동차의 장치가 탑재돼서도 타이어가 펑크나면 끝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믿고 구원받은 분들이 거룩하신 성령의 도움 없이 신앙생활 가능합니까? 불가능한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전서 오늘 오 장을 통하여 성령을 소멸치 말라고 당부하고 있는 걸 깨닫기를 바랍니다. 둘째로 성령의 감동을 자꾸 무시할 때 성령은 소멸하십니다. 여러분, 친구 관계도 있지 않습니까? 너무 친해요. 너무 신뢰해요. 근데 친구야, 이렇게 해보면 어떻겠니? 어렵게 이 얘기를 꺼내서 했습니다. 쓸데없는 말 하지 마. 아, 친구야, 이렇게 하면 더 좋고 이렇게 하면 어려울 텐데 쓸데없는 말 하지 마. 자꾸 친구가 친구의 말을 거부하게 되면요, 에이, 말 안 해야지 마. 에이, 그래 네 마음대로 해. 그러다가 그 친구가 큰 어려움을 당하고 찾아옵니다. 친구야, 그때 네 말 들었으면 어려움을 당하지 않았을 텐데. 똑같은 것입니다. 성령님은 참 좋으신 삼위 하나님으로서 예수님 믿고 구원받은 우리 마음속에 감동을 주시고 감화를 주시고 깨닫게 하시고 또 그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을 부어주신 것입니다. 근데 성령의 감동을 아무리 성령께서 감동을 줘도 싫어. 성령의 감동을 줘도 아 싫어. 성령의 감동을 자꾸 주시는데도 성령의 역사를 소멸하면요, 성령이 그 사람에게 다시는 감동을 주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성령님은 인격적인 분이거든요. 성령님을 무시하고 성령님을 박대하면요, 성령이 그 안에서 역사하지 않아요. 우리는 성령의 감동을 소중히 여기고 순종할 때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나는 걸 깨닫기를 바랍니다. 어느 날 갑자기 성경책을 좀 읽고 싶은 그런 감동을 받았어요. 그러면 아무리 바빠도 그냥 무슨 성경책 읽을 걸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무조건 성경을 떨어서 잡힌 대로 읽어가십시오. 그리하면요, 잡게 하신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제비 뽑는 것도 하나님이십니다. 그냥 읽어가다 보면은 무엇인가 하나님 말씀이 방망이처럼 불처럼 내 마음에 확 다가오는데 그 말씀을 레마의 말씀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기록된 말씀이 살아서 내 마음속에 확 부딪혀질 때 그때 그 말씀이 내게 능력이 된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일하다 보니까 극동방송을 좀 듣고 싶어요. 그냥 다이얼을 돌리세요. 그러면요, 그 극동방송 그 시간에 찬양이 흘러나온다든지 기도가 흘러나온다든지 어떤 분의 간증이 흘러나온다든지 어떤 목사님, 목사님 설교가 나온다든지 그건 우리가 모르죠. 근데 성령께서 자꾸 방송 다이얼을 맞추시는 그런 감동을 줄 때 그냥 하십시오. 그러면요, 반드시 주의 음성을 누구로부턴가 듣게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사람에게 새벽 기도가 감동을 줬습니다. 성령께서 탄식하십니다. 앞으로 앞으로 앞, 앞에 십 일 후에, 한 달 후에, 육 개월 후에 큰 어려움이 올 것을 성령, 전능하신 성령이 그 사람 인생 가운데 육 개월 후에 큰 어려움이 올 것을 성령은 알아요. 그러니까 주의 성령께서 그 사람 마음에 기도의 체력을 쌓게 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기도하라, 기도하라. 자꾸 목상 설교할 때도 기도 설교가 많이 나오고 기도에 대한 감동이 나올 때 아이 내일 스케줄 바빠요. 난, 난 새벽 기도하면 하루 종일 몽롱해서 살 수가 없어요. 성령의 감동을 딱 무시하면요, 성령께서 다시는 감동을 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딱 사건 터지고 나면요, 그때 내가 좀 기도로 저축할 걸 라고 큰 어려움을 당하고 비싼 수업료 놓고 깨닫게 되는 슬픈 신앙생활 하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령께서 전도할 감동을 줬어요. 저 사람에게 전도하라, 저 사람에게 전도하라. 에이, 저 사람 꼴도 보기 싫어요. 근데 성령께서 감동을 줄 때 그 감동대로 전도하면요, 열매 맺습니다. 그래서 성령의 감동을 주실 때는요, 반드시 기적이 그 다음에 준비되어 있다고 하는데 우리는 성령 감동을 자꾸 소멸해버려요. 소멸할 때 성령께서 다시는 그 사람에게 감동을 주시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성령의 감동을 무시하지 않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령의 감동이 너무너무 커요. 성령의 감화가 너무너무 커요. 여러분, 성경을 읽어가다 보면요, 성령의 감동을 쫓아서 주의 일을 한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사람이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본명은 요셉이요 별명은 바나바인데 성령께서 그 마음에 감동을 주셨습니다. 어떤 감동을 주시냐면 자기 소유를 전부 팔아서 사도들 발 앞에 갖다 놓는 감동을 주셨습니다.
어떻게 팔아요? 구브로의 갑부인데, 그런데 성령의 감동을 이, 구, 이 구브로에 사는 요셉이 받고 난 다음에 자기 재산을 전부 정리해서 교회 앞에 내놓게 됩니다. 그때 초대교회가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초대교회에 가난한 사람이 몰려들고 병든 사람이 몰려들고 예수님 믿는 것 때문에 집에서 쫓겨난 사람들이 인산인해로 교회로 몰려들었습니다. 그때 성령께서 그래도 가진 것이 있는 바나바 마음에 감동을 주셔서 바나바가 사도들 발 앞에 자기 것을 다 내려놓고 헌금하게 됩니다. 무슨 일이 생겼죠? 바로 사도들은 헬라파 과부와 히브리파 과부들에게 일일이 다 먹을 것을 나눠주고 다 생활에 필요한 것을 나눠주게 됩니다. 할렐루야. 그 혹독한 초대교회의 위기를 한 사람을 통하여 넘어가게 됩니다. 그 사람이 바로 바나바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바나바는 선교사로 떠나가게 됩니다. 사도 바울과 바나바가 전도여행을 떠나가게 되지요. 참으로 귀한 하나님의 역사였습니다. 여러분, 바나바가 그때 성령의 감동을 무시했으면 성령은 다른 사람에게 감동을 주셔서 그 일을 하게 하셨을 텐데 이 거룩한 성경책에 바나바의 역사가 기록될 수 있었겠습니까? 없습니다. 셋째로, 세속적인 육신에 속한 사람과 기, 깊이 교제하다 보면 성령이 근심하시고 성령이 탄식하시고 그래도 돌아서지 아니하면 성령이가 성령이 소멸해 버린 것입니다. 유유상종이란 말이 있습니다. 끼리끼리 논단 말이 있습니다. 술 친구는 술 친구와 놀고, 여러분 도박 친구는 도박 친구와 놀게 되는 것입니다. 세속적인 육신에 속한 사람과 자꾸 만나서 얘기하다 보면요, 내 영이 병들게 됩니다. 부정적인 사람과 하루만 함께 지내보십시오. 부정적인 그런 생각과 말이 내 입에 붙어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세속적이고 육신에 속한 사람과 늘 교제하고 같이 있다 보면요, 자기도 모르는 가운데 신앙생활이 더럽혀짐으로 인하여 성령이 그렇게 말합니다. 그 사람하고 깊이 교제하지 마라. 성령께서 그 사람에게 깊이 교제하지 마라 그러는데 깊이 교제하다 보면요, 자신도 모르는 가운데 성령의 역사가 소멸돼 버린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불신자들과 완악한 사람과 교제하고 기도 함께 있는 목적은 저 영혼을 전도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저 영혼을 전도하려고, 그때는 내 영이 성령 충만하고 복음에 대한 열정이 강력할 때 그 영혼을 교회로 끌고 올 수 있는데, 내가 성령 역사가 소멸되어 버렸을 때 그나마 그 사람, 그런 사람과 교제하면요, 있는 신앙 다 까먹고 완전히 교회에 떠나서 자연인이 되고 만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술 친구 만나서 술 마시다 보면 자동적으로 성령에 소멸되어 버립니다. 도박 친구 만나서 도박 한두 번 하다 보면 자신도 모르는 가운데 성령이 그냥 소멸해 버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취미지만 낚시 친구 만나서 주일날 낚시 몇 번 왔다 갔다 하면요, 성령이 소멸해 버립니다. 구원받은 사람들은 삶의 스타일이 있거든요. 월, 화, 수, 목, 금, 토 직장 다니고 학교 다니고 가정생활 하다가 모든 거 주일 되면 전폐합니다. 주일날 친족 가운데 결혼식도 안 갑니다. 주일날 어디도 안 갑니다. 오직 주일은 하나님께 예배한 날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믿고 구원받은 분 삶의 패턴이 있어요. 그런데 주일 성수 안 하고 예배를 피하고 세상 친구와 함께 막 다니다 보면요, 그 안에 성령이 소멸해 버리셔서 기쁨도 없고 은혜도 없고 감격도 없고 예수 믿는다고 어디 가서 말도 못하는 그런 불행한 신자가 되고 마는 것입니다. 시편 일 편 일 절로 삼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시들 쫓아 열매를 맺은 같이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한 같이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성령의 이끌림으로 형통한 믿음의 여정을 평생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령님은 전능하신 삼위 하나님이십니다. 내일 내게 닥칠 위기를 성령이 아십니다. 한 달 후에 사망이 나를 덮칠 것을 성령이 미리 아십니다. 그래서 성령님은 지금 기도케 하십니다. 성령님은 하늘에 아버지 하나님께서 서실 때 상인임을 성령이 아십니다. 그러므로 지금 충성하게 하시고 헌신하게 하시고 봉사케 하셔서 하늘의 상급을 쌓게 하시는 것 깨닫기를 바랍니다. 제가 어제는 성령의 은사에 대해서 새벽에 말씀을 나눴는데요. 성령의 은사가 참 귀합니다. 근데 그 성령의 은사가 소멸해 버린 분이 있습니다. 방금 세 가지 것 때문에 소멸되는 것입니다. 다시 성령이 불리듯이 회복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것은 철저한 회개이며 다시 한번 몸부림치면서 성령이 내게 임하시기 원합니다. 몸부림치며 기도하며 성령님을 인격적으로 존중여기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직 성령이 내게 임하신 내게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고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말씀하셨는데 그 말씀 꼭 붙잡고 오늘 또 승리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모닥불이 꺼져서 사그라들듯이 성령의 역사가 우리 안에서 사그라들지 않도록 성령이여 지금 역사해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죄를 범하고서도 회개치 아니할 때 성령의 소멸하시고, 또한 성령의 감동을 자꾸 소멸해버리면 성령이 그 안에서 일하지 않고, 또 세속적이고 육신에 속한 사람과 깊이 교제하다 보면 자신도 모르는 가운데 성령의 소멸한 것을 철저히 깨닫고 배웠으니 우리 모두 성령 충만함을 늘 구하게 역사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